샬롬 지심 정경호 목사입니다. 최근에 좀 제가 샤마임 영성 선교 공동체 카페 다음에 있는데요. 카페를 통해서 이제 그동안 조금 멈췄던 우리 이제 샤마임 하루 공부하는 그런 시리즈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조금 이제 재밌는 부분을 또 함께 나누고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저기 글로만 이제 올려드리니까 조금 이제 글을 조금 재미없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으로 이렇게 중간중간 좀 소개를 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있어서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샤마임 오늘의 공부 이제 특별히 이제 영적 호기심 천국 시리즈는 이제 좀 재밌는 부분들, 우리 기독교 신학의 역사 속에 재밌는 부분들 있잖아요. 생각해 볼 만한 그 부분들을 이렇게 좀 이제 교리적인 건 아니고요. 정통 신학은 아닙니다. 그냥 어떤 야사라든지 뭐 재밌는 이야기들. 그러니까 신학을 이야기하면 재미없는 걸로만 생각하잖아요. 재미가 없고 딱딱하고 생각하는데 의외로 우리가 가진 어떤 이제 질문들, 의문들에 대한 답변을 하려고 노력하는 게 이제 테올로지, 신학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좀 의미가 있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clears throat> 제목 중에 하나가 이제 영적 호기심 천국 재미있는 생각들 방에 올라가 있는 곳인데요. 바늘 끝에 천사가 서게 된다면 얼마나 많은 천사가 그 위에 설 수 있는가. 이건 이제 우리 신학교 가면 이제 항상 이제 재미있는 예화 중에 하나로 이제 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바늘 끝이죠. 바늘 끝에 천사가 몇 영이나 설 수 있을까 하는 이제 그런 천사론에 대한 논쟁입니다. 이건 중세 스콜라 이제 신학에서 이제 그 영적인 어떤 세계와 비물적인 세계의 어떤 차이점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논쟁이 일어났는데 그냥 재밌는 부분에서의 어떤 이야기보다는 그 영적인 세계는 물질을 초월한다 하는 부분에서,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토마스 아퀴나스의 글인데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천사는 물질적 공간을 차지하지 않는다. 중세 철학자들은 천사가 영적 존재로서 물리적 공간에 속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따라서 천사가 바늘 끝에 설 수 있는지에 대한 논의는 사실상 비물질적 존재가 공간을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무의미하다고 봅니다. 토마스 아퀴나스는 신학대전에서 천사는 물리적 몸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공간적인 제한을 받지 않는다고 설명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비물질적인 영이란 것은 물질이 아니잖아요. 이게 물질을 초월한 어떤 존재이기 때문에 그 이제 바늘 끝은 물질의 그 아주 조그만 점이잖아요. 그래서 그건 큰 의미가 없다 이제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비물질적인 존재가 물질 위에 있다는 것은 예를 들어서 수천만의 영이 그 안에 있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 비물질적 존재와 물질적 존재의 차이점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이런 논쟁을 했던 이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해석한 분이 있는데요. 이제 이렇게 합니다. 논쟁의 의의와 해석인데, 이 질문은 단순히 천사의 수에 대한 논쟁이라기보다는 중세 철학자들이 영적 존재와 물질적 세계의 상호작용을 이해하려는 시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 논쟁은 주로 천사들의 존재 방식, 즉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존재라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 사용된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게 영적인 세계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이제 제가 이제 우리 그 배움에 대해서 이제 샤마임 신학 배움에 대해서 이제 시리즈로 하면서 그 어떤 부분에 이제 여러분에게 또 이제 그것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그 이제 빅뱅 논쟁, 그리고 이제 블랙홀 논쟁, 뭐 그런 것들, 그리고 이제 재밌는 건 이제 하나님은 시간 밖에 계신 분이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시간 안에 있는, 하나님이 시간을 창조하신 거죠. 이제 그런 개념으로서 이제 우리가 접근하다 보면 영의 세계는 우리 물질적인 어떤 뭐 지구가 자전을 하고 공전을 하는 어떤 그런 시간 타임의 그 어떤 그런 것을 초월해서 있는 세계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조직신학에서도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러 가지로 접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난번에 우리 어떤 제가 이제 배움의 어떤 주제 중에 지평융합이라는 것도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물질적인 세계와 비물질적인 세계의 차이점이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우리가 바라보면 상당히 많은 어떤 깨달음을 이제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그 철학과 신학이 발전되었던 중세시대는 우리가 보는 물질과 보이지 않는 비물질의 세계가 굉장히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였습니다. 토마스 아퀴나스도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이제 그런 부분이 있는데, 여러분 이런 질문과 답변은요, 우리 호기심, 영적인 어떤 호기심 천국에 적당히 좋은 우리에게 많은 또 깨달음을 주는 그런 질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종종 제가 샤마임의 오늘의 공부 영적 호기심 천국 시리즈로 해서 여러분 이제 제가 그 다음에 샤마임 영성 선교 공동체 카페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하고 나눔을 하는 그런 이제 신학의 문제, 영성 신학의 문제, 또 영적 호기심의 문제를 이렇게 시리즈로 여러분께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제 유튜브에는 커뮤니티에는 이제 더 많은 내용들이 계속 올라가 가고 있고요. 그걸 클릭하시면 이 다음에 한멜넷에 샤마임 영성 선교 공동체 카페가 있습니다. 그 카페에 들어오시면 더 많은 내용들이, 진짜 많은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재밌는 호기심의 문제도 있고 아주 깊은 영적인 어떤 세계의 그런 이제 부분, 논쟁이라든지 신학 이런 부분들이요, 다 글로 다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함께 공부를 하시면 우리 기독교 신학 또 말씀의 세계에 대해서 여러분이 많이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또 다음 시간에 또 조금 더 호기심 있는 그리고 또 재밌는 그런 신학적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